오또캠에서 알탕을 협찬받았습니다. 포장이 깔끔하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 정말 신선하고 정말 푸짐하네요. 물을 충분히 부어주세요. 양념을 넣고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두부, 파, 모든 재료를 넣어주세요. 고급스러운 탕 요리를 집에서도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온 가족의 맛있는 식사에 또는 즐거운 술자리 해장국으로 정말 너무 좋아요. 알이 정말 푸짐하고 양이 정말 많네요. 파, 고추 넣고 팔팔 맛있게 끓여주세요. 얼큰하고 개운한 맛으로 시원하게 속을 풀어주세요. 영양만점 알탕으로 맛있는 한상을 차릴 수 있어요. 얼큰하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알탕에 알이 정말 많고 정말 너무 푸짐하네요. 비주얼이 너무 좋고 정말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캠핑용으로도 정말 너무 좋고 혼술, 혼밥으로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이 정말 맛있고 양도 정말 너무 푸짐하네요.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끼리 즐겨 먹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대로 조리해 먹을 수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국물이 정말 얼큰하고 알탕 씹는 즐거움이 정말 너무 좋네요. 푸짐하고 맛있는 알탕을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남은 국물로 맛있는 알탕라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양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또캠에서 판매하고 있는 맛있는 알탕을 꼭 추천드립니다.